주식으로 돈 복사하기 셀리드 편. 셀리드 기본 정보 먼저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주식수가 구백칠십만 주 정도, 추천일 기준 주가가 팔천사백육십 원으로 팔백이십삼억 정도고요. 주식수가 많은 편은 아니에요. 천만 주 미치면 되게 적은 편이고요. 대주주 지분은 강창율 외 십구 인 이백오십사만 주 정도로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요 정도면 아주 적절하다고 볼 수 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분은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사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까지가 적당합니다. 조금 높게 보면 오십까지 봐줘요. 재무사항은 사 년 연속 적자예요. 이게 기술특례 상장이라서 매출이 없고 계속 적자입니다. 자본 총계는 백팔십구억 정도 되고 부채 총계는 백오십구억 정도로 부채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안 좋은 상황이에요. 자, 이번엔 셀리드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월봉 최고가는 십오만 육천팔백 원이에요. 십오만 육천팔백 원. 그리고 최저가는 이십 년 삼월 이일에 만 이천 원이었어요. 거의 열세 배 정도 올랐죠. 열세 배. 템버거가 간 거예요. 이대로 이제 코로나 때 이제 백신 만든다고 해서 한참 템버거가 갔는데 백신은 이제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삼상에서 멈춰 있으니까 계속 하락을 해가지고 월봉상 L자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거의 스무 배가 하락했어요. 왜냐면 최저가가 팔천오십 원이잖아요. 십육만 원에 육박하는데 팔천 원이기 때문에 거의 스무 배가 하락했어요. 이거는 거의 상장 폐지 수준으로 하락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거래량 매물대가 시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쪽이 거래량이 어마어마해요. 이쪽에 시-, 보시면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빵 터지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거래량이 줄어들고 하락했을 때 이때를 매수 타점으로 노리는 거예요. 이때는 조-, 주식을 사기가 되게 쉬워요, 여러분. 거래량 빵빵 터지고 이제 매수 호가창에 물량이 가득 쌓여있기 때문에 주식을 너무 쉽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쉽게 사는 거는 쉽게 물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는 이제 주식을 살라 그래도 거래량이 확 줄어가지고 사기가 힘들어요. 어렵게 사가지고 쉽게 팔아야 됩니다. 쉽게 사서 어렵게 팔 수 없어요. 그러면 거꾸로 하는 겁니다. 이걸 꼭 명심하세요. 일봉 차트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를 보시면 작년 칠월 십오일이에요. 이만 구천팔백 원. 그리고 최저가는 오월 십육일인데 팔천오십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윗꼬리 다음에 아랫꼬리가 한 번, 윗꼬리 다음에 아랫꼬리가 요걸로 이제 한 세트로 봐요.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이상이 나왔고요. 여기서 또 한 번 나왔죠. 여덟 번. 여기 아래 꼬리가 지금 좀 약합니다. 그래서 요 밑으로 요렇게 더 하락할 수도 있어요. 대신에 지금 이제 신저가를 갱신하고 나서 아직 크게 오른 게 없습니다. 이럴 때는 백이십일 선까지 한번 오를 수가 있는데요. 요 선이 만 팔백 원 정도 됩니다. 만 팔백 원. 요 정도 오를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최고가가 월봉 기준으로 십오만 육천팔백 원, 최저가는 팔천오십 원. 거의 스무 배를 하락했고요. 그리고 특이사항으로 사채가 있는데요. 이 회차 시비 백구십억 중 칠십육억을 조기상환 청구로 상환했어요. 남은 백십사억이 있는데 이거 역시도 이만 오천팔백 원이라 나머지도 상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주식수도 적고 사 년 연속 적자고 돈이 점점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코미-, 코로나 오미크론 전용 백신 임상 삼 상 신청에 들어갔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시국 이제 거의 끝난 시점이라서 큰 의미가 없어요. 주가 반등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기술특례 상장을 한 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에 했기 때문에 지금 사 년이 좀 지나가지고 유예기간이 그렇게 많지 남, 많이 남지 않았어요. 그럼 이제 결론은 매수가는 팔천사백육십 원이고요. 일 차 목표가는 십 퍼센트인 구천삼백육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말씀드렸던 일봉 백이십일 선 저항에 되는 만 오백 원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리딩이에요. 하이에나 군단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다음 수업 시간에 또 만나요.